얼굴 안 나오게 할 테니까 지금 그 말씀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아니 무슨 말?
아니, 빨리 빨리.
<laughs>
좀 전에 한 얘기 빨리. 빨리, 좀 전에 한 얘기.
무슨 얘기를 어떻게 해야 돼?
언어.
아, 뭐 라오스든 어느 지역이든 사업을 하시려면 현지어를 무조건 하셔야 되고 이해력이 충분히 있어야 된다.
쓰고 읽고.
그럼요. 읽고 쓰고 할 줄 알아야죠.
그러면 라오스 관리들이 엉터리 서류를 갖고 오는 경우도 있었나요?
당연히 있었죠.
그 부분보다 아까 얘기하셨던 거.
아니, 세무 서류를 다 세금을 내고 정정당당하게 일을 하는데 어느 날 유니폼 입은 직원이 와서 서류를 딱 놓고 저한테 너 서류 세금 안 냈어. 그래서 무슨 소리야? 내가 세금을 다 냈는데. 그랬더니 야, 세금 서류 다 갖고 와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갖다 다 보여주고 네 서류 내놔봐. 그랬더니 이제 얼토당토 않는 거죠. 그러니까 설마 네가 글을 읽을 줄 알겠냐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안 당하려면 읽고 쓰고 말을 하실 줄 알아야 사업에 도움이 된다.
제일 제일 중요한 거란 얘기죠.
그렇죠. 당연히 중요하죠.
이 부분을 꼭 명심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사업하기 힘들어, 라오스가 힘들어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내가 정확히 알면 힘들 게 없어요.
라오스는 태국하고 틀려서요. 이민국이나 경찰들이 돈 뜯으러 안 다니는 장점이 있어요, 사실은.
저희들은 한 번도 없었어요.
그죠? 맞습니다. 라오스는 그래요. 인섭 씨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예, 저는 사실 빠졌어요.
예?
<laughs> 저는 나는 만약에 거기 경찰이 왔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다음에 오라고 얘기해요.
다음에 오라고. <laughs> 다음에 오라고 그래.
<laughs> 예.
그러면 어.
라오스식으로 얘기합니다. 예, 라오스식으로 예를 들어서 얘네들이 약속 시간 잘 안 지키잖아요. 어떤 일이든.
음, 음,
그럼 나도 똑같이 얘기해요. 난 지금 사장 없으니까 나중에 와라. <laughs> 나중에 오라고. <laughs> 이런 식으로 얘기하거든요.
이거는 이제 면피하는 방법이고요.
아니, 그리고 중요한 건 대부분 라오스는 외국인이 사업자를 낼 수 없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믿으신데 개인 이름으로 다 사업자 내실 수 있습니다. 저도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모르면 어려운 거죠. 모르면.
그거 할 때는 사무판치 회계사 써서 내셨어요?
처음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뭐 제가 다 직접 가서 신고하고
그거 처음에 내실 때 비용은 얼마 정도 줬어요? 회계사?
저는 누구를 부탁하지 않고 직접 직원 말하는 직원 하나 데리고 쫓아다니기 때문에 뭐 많이 들어봐야 돈 100만 원 쓴 것 같아요. 한 1,000불 썼나?
아, 그래요?
다 뭐 애 수고비 주고 뭐 다 해서 돈 많이 안 썼어요.
예, 오늘 정말 이거 아주 도파민 영상입니다. 아드레날린 사라지는 정말 필수 아미노산 영상 올려드립니다.
그 문제는 내가 몰라 몰라 하지 마시고 뭐 모르면 쫓아다니면서 한번 보면 그 다음에 똑같은 일을 계속 반복하는 거기 때문에 익혀두시는 게 좋죠.
네, 고맙습니다.
서류도.
오늘 잘 왔다, 인섭 씨 여기.
아니, 예?
잘 왔어.
<laughs>
갑자기. 이 식당은 저희가 뭐 식당이 메인은 아니지만 제가 동생들한테 맨날 애기들 데리고 키즈카페 가서 살더라고요. 동생들은 나이 차이가 많아서 저희는 저희 애들 데리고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거든요. 키즈카페는 우리 애들은 벌써 20살 큰 애들
사모님, 여기 6년 하셨다고 그랬죠?
6년 차예요.
6년 차.
예, 올해가.
홍보는 라오스 사람이 80%, 외국인 10%, 한국인 10%.
네. 네. 거의 현지화가 돼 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잘 될 때 매출은 한 달에 보통 얼마 정도 나오셨다고 그랬죠, 아까?
뭐 한 10,000불 평균
10,000불? 안 될 때.
8,000불에서 10,000불. 코로나 요 시기, 요 전 시기, 그러니까 올해, 작년에도 뭐 꾸준히 한 6,000불?
네. 근데 이제 한국의 어머님이 건강이 안 좋으셔서 이제 급히 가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얘기는 돌아가셨어요. 네, 아버님 혼자 계셔가지고.
아, 저는 코로나 기간 동안에 여기 자주 왔어요.
그래서 인섭 씨 괜찮은 것 같아요.
한 달에 한두 번씩은 왔어요. 그래서 굉장히 잘 되는 식당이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 제가 관심이 있었어요.
야, 인섭 씨가 사요, 그럼.
<laughs> 예? 아, 아, 예,
<laughs> 나는 제일 약 올는 게 뭐냐면 지금 사장님 충분히 입장이 이해가 가는 게,
예,
제 얼굴 나오나요? 안 되는데.
그러면 저 땡땡이 스티커 처리해드릴게요.
네.
스티커짜리 이만하게. 근데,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아니, 남이 잘 해놓은 거를 내놨다고 하니까 이제 금액을 갖고 덤벼요.
네.
덤비는데, 만약에 사장님이 10만 불 얘기했으면 한 4만 불에 안 돼요? 그러면 내놓은 입장에서는 속이 상하잖아요. 그동안 애착이 가고 꾸며왔던 가게인데, 그래서 결렬이 되면 자동빵으로 이분이 나갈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음,
날로 먹겠다고.
음,
저는 치앙마이에서 가게 하나 부숴버리고 나왔거든요.
음.
그런 분들은 영상 보고 문의하시면 안 됩니다. 자, 키즈 카페에서 인섭 씨랑 라오스 요정님이랑 저랑 시온이랑 시킨 음식입니다.
또 이모가 엄청
보세요. 이게 떡볶이, 순두부. 사장님이 인심이 너무 좋아. 너무 커. 이 돈가스 보세요. 돈가스. 이 돈가스가 라미 배보다 더 큽니다, 지금. 이 남산의 김영욱이 때문에 남산 돈가스 생긴 거 알죠?
네.
남산 중앙정보부 김영욱이가 중앙정보부장 할 때 김영욱이 별명이 돈가스였잖아요. 공포의 돈가스.
아, 스파게티.
그 지금도 남산에 돈가스가 있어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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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시온이 넘어졌어.
오펜이야, 오펜이야, 오펜이야.
괜찮아?
괜찮아? 이리 와. 어휴, 깜짝이야.
그러니까
어이구.
어구, 어디?
어우, 카모.
근데 시온이 넘어지는 바람에
어디 아픈 데 있어?
어, 카모. 어, 카모.
그
오펜이야.
어디 아픈 데 있어?
돈가스 별명, 그래서 지금 서로 원조라고 싸우고 있는.
어디 아파? 어디 아파 얘기해봐. 어디 아파?
오, 남산 돈가스보다 더 커요.
카모. 멤버.
어디? 여기 쪘어? 여기 빵했어?
이 라오스인들도요, 아이들, 자녀들에 대한 사랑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키즈 카페가 라오스에도 몇 군데 있는데 우리 한국분이 하는 키즈 카페예요. 굉장히 넓어요. 위에 살림방도 2개가 있고 전체 방 5개가 있고 마당 주차장 주차할 수 있고요. 이 키즈 카페 사장님이 6년 동안 운영을 하셨는데요.
여기 임대료가 이 전체 건물 월 1,500불 정도. 1년이면 18,000불이죠. 아기들이 오면 저기 신발 이렇게 벗어놓고. IMF, 아니 IMF 안에서 코로나 때 집주인께서 좀 깎아주기도 했답니다. 1년에 뭐 한 15,000불 정도로. 남이, 그 다음에 우리 라오스 요정님, 큰아들 시온이 같이 놀고 있죠? 예, 이렇게 친합니다. <laughs> 한국에서 저는 뭐 영상 찍을 때 이렇게 거품 있게 막 이렇게 업시켜서 하는 스타일은 아닌데요. 라오스 분도 와서 식사하시고요. 주말에는 제가 와봤는데 정말 앉을 자리가 없습니다. 점심 때, 지금 점심시간 전이에요. 지금 11시 좀 넘었는데 점심시간 때는 많은 분들이 오세요. 라오스 뭐 은행원도 오시고 인도차이나 뱅크. 그리고 여기 오는 손님들이 라오스인이 한 80% 자녀들 데리고 여기 올 정도면은 또 유모도 데리고 오죠. 매반도. 2층으로 올라오면 아이들이 이렇게 놀 수 있는 놀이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사장님이 다 인테리어를 안에 내부한 거죠. 근데 제가 왜 거품 없이 안내해드린다고 했냐면요. 이거 지금 그러니까 임대는 계속 5년씩 연장이 되는 조건이고요. 집주인하고 뭐 새로 같이 연장을 하셔도 돼요. 그리고 들어오실 때 그냥 그날로 들어오셔서 장사하실 수 있어요. 그날로 들어오셔서. 여기 사장님이 원하시는 거는 거품 없이 딱 10만 불이에요. 10만 불.
저거는 개인 방이라 제가
네네네네. 개인 방은 찍을 일 없죠.
먹고 자고 가능하신데
네. 10만 불인데 약간의 절충은 가능하답니다. 요즘 달러가 올라서 한 1억 한 2,500만 원 정도 되죠? 절충하셔서 뭐 1억이 하시던 그 이하로 하시던. 근데 막 3분의 1값, 4분의 1값, 반값에 덤비는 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 한국 분도 계시고 라오스 분도 계시고. 그 금액에는 여기 사장님이 넘길 이유가 없으시답니다. 혹시 한국에서 사모님이랑 같이 아이들을 좋아하고 복잡하지 않고 지저분하지 않고 식당처럼 힘들지 않고 뭐 안마장처럼 사람 속 썩이지 않고 깔끔하게. 여기 법인은요, 외국인 법인으로 안 하고 여기 사장님이 개인 사업자로 했어요. 한국인 100%. 처음에 세금 2년 동안은 많이 내셨는데 요즘은 뭐 1년에 세금이, 사장님 1년에 세금 얼마 정도 내신다 그랬죠, 요새? 1년에 세금 얼마 정도 내신다 그랬죠?
300만 킵?
300만 킵 요새 최근에는. 알아요. 한국 돈 30한 2만 원 정도. 1년에 3, 4월 달에 세금을 한 300만 킵이니까 32만 원 정도. 여기서 식사 주문이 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 데리고 아이들 놀고 어른들은 식사하고 직장인들도 식사하고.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이 두 개라서.
네네, 괜찮습니다. 주방도 이렇게 굉장히 언제나 100% 오픈하게 깔끔하죠. 확실히 한국 분들이 하는 데가 깨끗합니다.
저 뒤에
오, 뒤에도 꽤 넓어요. 네. 네?
건물이 있어서 여기 주방이 하나 더 있어요.
괜찮아요. 여기는 안 찍어도 됩니다. 아, 그래요? 주방이 두 개네요. A 주방, B 주방.
이쪽에 또 주방이 또
아, 안녕하세요. 사바이디. 깨끗하죠? 이 주방을 이렇게 오픈할 수 있는 곳은요, 정정당당하게 승부하시는 겁니다.
이게 건물이 하나 더 있어서 여기는 직원들 숙소라든지 예를 들어서 데리고 있는 애들이 또 뭐 창고라든지 이게 건물이 하나가 더 있어서
네. 먹고 자는 애들. 예, 예. 네. 제가 바깥에서 좀 전에 찍었었어요.
주차도 한 15대 정도 될 것 같아요.
주차 15대 가능하답니다.
주차장이 넓은 게 의외예요.
네. 제가 여기 자주 와요. 인섭님, 요정님이랑 자주 오는데, 그 전에 한번 교민방에 내놓으셨었어요. 근데 여러 분이 알아는 보러 오셨는데, 성사는 되지 않았죠.
들어간, 저도 치앙마이에서 가게를 해봤지만요. 한 1억 3천이 들어갔는데 그거를 4,500만 원에 먹자고 덤비면 그건 못 드리는 거죠. 어떤 사람은 기다려요. 임대기간 지나면 지가 급하면 나가겠지? 그럼 자동으로 나간 건물을 내가 그냥 집주인하고 계약해야지? 절대로 그 집주인은 그전 금액에 주지 않습니다. 왜 한국인이 들어와서 개보수 다 해서 인테리어 해가지고 내장이 훌륭해졌으니까 건물 그레이드가 높아졌으니까 돈을 더 받으려고 하는 거죠. 뭐 여기에 관심이 있으시면 제가 주말에도 와서 한번 찍어보고요. 저는 뭐 이거 해가지고 가게 팔고 뭐 커미션 먹자 이거보다는요. 사장님이랑 그런 얘기 한 적도 없어요, 지금. 여기 사장님이 워낙 열심히 사시고 6년 동안 이렇게 계속 깔끔하게 운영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냥 도와드리고 싶은 거예요. 오늘만 해도 저한테 카톡으로 라오스에서 제발 뭐 할 수 있는 것 좀 알려달라는 분도 계셨고, 그래서 지저분하지 않고 깔끔하고 매끄럽게 할 수 있는 일이라서 제가 한번 영상에 올려봤습니다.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제게 카톡을 주세요. 그리고 참 페이스북 들어가 가지고요, 키즈카페 검색을 해보세요. 그 전에 올려놓은 영상들이 좀 있답니다. 오늘 금요일, 불타는 금요일 되시옵소서. 더 궁금하신 거 없죠? 대강 얘기도 한 것 같아요. 조건이라든지. 들어오실 때는 이제 작년 9월에 올 9월까지 임대료가 다 내진 상태예요. 월 1,500불씩. 그 승계해서 들어오시는 거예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